제 나이도 소개팅은 합니다.
<laughs> 그럼요, 해야죠.
<laughs> 네, 저도 한번 소개팅을 할 때 좀 어려 보이고 청순하게 한번 메이크업을 해보겠습니다. 이 메이크업 하는 분들이 다 똑같아. 저도 그렇고 이게 잘 안 바뀐다? 하던 쓰던 브러쉬 이런 거가 다 똑같은데 그나마 저는 바뀌었어요.
맞아요.
<laughs> 브러쉬는 안 바뀌었고 요거 이렇게 지난번에 저 속눈썹 펌해준 정한부 원장님이 이걸 딱 만들었더라고.
오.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아이브로우도 쓸 수 있고 노즈도 쓸 수 있고 쉐딩도 쓸 수 있고 그래서 만들었는데
이렇게 생긴 블러셔 있잖아요. 이게 쉐딩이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빠져서 이거를 여기다 이렇게 끼우는 거예요.
이걸로.
지금 베이스 안 하시고요?
아, 베이스.
<laughs>
<laughs> 나 지베르니 한번 줘봐요. 한번 써보게.
응, 지베르니 써보세요.
이거 어디서 사는 거야?
이거 저는 인터넷에서 사요.
아, 진짜?
응.
이거 제가 써봤거든요? 시오쌤 써본 걸 보고 저도 이뻐가지고 슬쩍 따라 써봤는데 장점이 있더라. 안 떠. 진짜 그분이 맨날 떠서 메이크업 때문에 엄청 고민하는 분인데 베이스 할 때마다 고민하거든요? 근데 얘를 쓰니까 확실히 안 떠.
안 뜨고 이게 적당히 매트하고 밀착력이 엄청 좋고 이 파운데이션 입자가 엄청 작아요. 그래서 진짜 잘 안 뜨는 것 같아요.
낮에 나갈 때 되게 민망할 때 있거든요? 뜰까 안 뜰까 막 이럴 때. 요거 전 진짜 안 떠요. 얇게. 좀 기본적으로 시오쌤보다 좀 얇게 바르는 것 같아요. 평소에 바를 때.
맞아요, 맞아요. 저는 아무래도 커버할 게 많아가지고.
저도 커버할 거는 많은데 커버를 잘 안 해요. 지금 지베르니 같은 파운데이션을 쓰고 수분 라텍스로 그냥 가볍게. 다르죠?
근데 얘네 파운데이션이 다른 파운데이션의 1호보다 조금 더 밝은 편이긴 해요.
오, 좋은데요?
네, 그래서 신부님들 할 때도 많이 사요.
광고 아니에요.
<laughs> 진짜 광고 아니에요.
<laughs> 굉장히 뽀얀니 이뻐요. 좋다, 화사해서.
그쵸, 엄청 화사해요.
목톤이 좀 차이 나긴 하는데 괜찮아.
목이 살짝 마르셨다.
살짝. <laughs> 스테이 네이키드 코렉팅 컨실러. 이것도 좋아요.
그런 것 같아요. 여기 라인이 엄청 long lasting으로 유명하잖아요.
저는 이제 이런 컨실러 쓸 때 하이라이트 좀 가리는 건 잘 안 쓰는 편이고 어디 쓰냐면 이마, 콧등, 그다음 볼 앞쪽. 따로 막 이렇게 볼륨감을 주기보다는 컬러로, 컨실러로 이렇게 얼굴에 좀 볼륨감을. 뭐가 좋냐면 피부가 깨끗해 보이고 오래가요. 유지력이 길어져, 확실히.
그냥 전 이렇게밖에 커버 잘 안 해요. 바르고 이마, 콧등, 이렇게 삼각존 이렇게만 딱 발라서 여긴 자연스럽게 쉐딩이 되고 딱 하이라이트가 되면서 한 겹 더 올라가잖아요. 그럼 피부가 더 깨끗해 보여요. 내추럴한 것보다 살짝 하나에 더 커버를 해주면.
근데 이거 약간 회기가 돌아서 더 자연스러운 것 같아요.
보여드릴까?
전 진짜 이런 쉐딩 톤 너무 좋아해요. 요거 세 번째 거. 이렇게
저는 지금 제일 연한 베이지 브라운 컬러를 이용해서 아이브로우를 해주고요.
하면 그림자가 생겨가지고 눈썹을 다 빼곡히 그리지 않아도 눈썹이 어느 정도 채워져 보이잖아요.
그쵸? 좀 그러기도 하고 예전에는 눈썹 잘 안 그렸거든요. 그게 좋아 보였어. 살짝만 하는 게 요즘 막 요거만큼밖에 안 했는데 요즘에는 또 눈썹이 좀 진해야 예쁜 것 같아요.
약간 인상이 확실히 또렷해 보이죠?
그렇다고 시커멓게 진한 건 아니고 살짝 이렇게 좀 결 살려서 잡아주고 뒤쪽에도 모양 잡아주면서 끝쪽에 좀 빼주고 이렇게 써주고 살짝 이렇게 모양 잡아주고.
저 이런 눈썹 너무 좋아요. 이렇게 하다가 끝에 내려가는 눈썹.
내려가 있어서 그냥 둔 건데 <laughs> 여기다가 클리오의 킬래쉬 슈퍼 프루프 마스카라 롱컬링 초코 브라운 이 컬러로 살짝 눈 앞머리만 이렇게 해서 컬러만 조금 줘서
근데 확실히 눈썹이 살짝 도톰하고 진하면 청순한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가볍게 반대로 선명함만 좀 줬어요. 이쪽 눈은 섀도우만 한 상태, 이쪽 눈은 마스카라까지 해서 좀 선명하게 결만 살려준 상태. 앞을 살려주고 뒤를 해서 스크류 브러쉬로 모양만 좀 잡아주고 이렇게.
저는 마스카라로 썼는데 대표님은 브로우 마스카라처럼 쓰신 거잖아요.
나 이거 브로우 마스카라로 써요.
이게 컬러가 엄청 진하지 않은 브라운이라서 되게 예쁘거든요. 그래서 브로우 마스카라로 써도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약간 선명한 게 참 좋죠. 자연스럽게 가서 마스카라를 마무리만 해주니까 조금 눈썹이 선명해지고 그렇게 많이 뭘 발랐다는 느낌 많이 없게끔. 요거는 에스쁘아의 프로테일러 블러 파우더 팩트. 요거를 그냥 가볍게 눈 두덩이에. 픽서나 프라이머 같은 경우에는 색감을 되게 또렷하게 해주고 유지력을 많이 길게 해주고 번지지 않게 해주는데 이런 파우더 같은 경우에는 그 색감을 좀 자연스럽게 보이게 해줘요. 자연스럽고 좀 선명한 느낌보다는 좀 그라데이션이 많이 돼서 그윽한 느낌이 더 좋다고 해야 되나? 그런 느낌 주기 때문에 파우더로도 많이 사용을 해요. 바비브라운 안티크 로즈 두덩이.
이게 약간 빈티지 로즈 같은 컬러라서 진짜 예쁜 것 같아요.
이게 펄이 없고 자연스러운 컬러라 이게 베이스 컬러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뭔 색깔을 쓰기 전에 그냥 베이스 컬러로 한번 많이 사용을 하는 것 같고, 그 다음에 이 신상이야. 나도 처음 써봐. 자석처럼 붙어있다 이거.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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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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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약간 바세린광이 많이 나는 섀도우네요.
이런 거. 오늘 이렇게 소개팅이니까 약간 핑크? 저는 이렇게 진하게 바르는 편은 아니고 은은하게 같은 컬러로 언더도. 근데 요즘에 그 펄 좋아한다며.
좋아하죠, 대표님.
펄 한번 발라보려고. <laughs> 이런 요즘 굵은 입자가 좀 유행이에요. 펄이. 검은 자 밑에만 이렇게 딱 발라주고, 이걸 젤을 바른 상태에서 그대로 요거 스타 파우더.
이게 스타 파우더 입자가 엄청 고와가지고 그냥 하면 엄청 날리거든요. 그래서 이런 붙여줄 수 있는 뭔가가 필요해요.
이거 하나 발랐을 때 이렇게 좀 큰 입자가 있고, 여기다가 살짝 이렇게 바르잖아요.
입자들이.
그러면 펄이 훨씬 이쁜데 조명 아래서 이뻐요.
너무 예뻐요.
저녁에 예쁘고 조명 아래서 예쁘고 이렇게 눈이 동공이 반짝반짝 빛나 보여.
저희가 옛날에 눈물 라이너라는 게 유행했었거든요. 그런 것처럼 약간 살짝 눈물을 머금은 것처럼 그렁그렁해 보여요.
이제 라이너 할 건데, 나 라이너 추천받았잖아. 너 선물 줬어.
우와, 이거 뭐예요?
이거 태국 건데요. 미스틴 소 블랙. 이거 나 친한 그 드림 성형외과 김성경 부사장님. <laughs> 부사장님이 내가 아니 그 부사장님 알죠?
어머, 부장님.
자주 오시거든요.
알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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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요.
샵에 우리 고객님인데 라이너가 하나도 안 번져 맨날. 그래서 너무 궁금해서 부사장님은 뭐 쓰세요? 했더니 다음번에 선물 주셨어.
어머, 어머, 너무 좋다.
나 처음 써봐. 진짜 안 번진대요. 어머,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근데 많이 나오는 것들은 브러쉬를 이용하는 게 좋아요.
브러쉬에 덜어서.
이렇게 많이 나오면 그릴 때 묻어요. 눈썹에. 속눈썹에 묻어서 좀 이렇게 내릴까 오늘은?
좋아요.
진짜 잘 나온다. 어머, 이거 어디까지 그려져? 아니, 한 번도 묻히지 않았는데 계속 나와요.
그니까요. 아, 태국 파우더도 엄청 유명한 게 있어요. 비비 파우더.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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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역시, 역시.
살짝 이렇게 눈꼬리 내려줘서 눈이 청순해 보이고 순해 보이게.
되게 또렷해 보여요.
근데 또렷해는 보여야 돼. 이거 순해도.
그러니까요. 너무 또렷해 보여요.
오늘 깜장 이용한 거예요. 깜장. 이게 블랙이어도 위로 올릴 방법도 있고 내려서 그리는 것도 있는데, 내려서 했을 때는 눈이 좀 참해 보인다고 해야 되나? 좀 착해 보인다고 해야 되나? 그런 느낌이 더 있는 것 같아.
맞아요.
이제 마스카라는 샤넬의 90번.
끝에만 살살살. 이게 또 우리 평소에 왜 경미쌤이나 시호쌤 하는 것처럼 빡 하잖아? 부담스러울까 봐.
저도 그래서 오늘은 살짝 했잖아요.
그다음에 언더도 가볍게. 사실 저는 평소에 진짜 메이크업 안 하거든요. 근데 그래도 그런 날들은 해야지.
너무 예쁜데요, 대표님?
언더까지.
언더 속눈썹이 진짜 엄청 기시다.
그러면 여기까지 해주고 살짝 다시 여기 처음에 썼던 섀도우로 삼각존만 살짝 여기 살짝 내려서 좀 더 진하게. 이게 또 한 번 바른 거랑 두 번 바른 거랑 달라요. 뭐 다른 어두운 색을 쓸 수도 있지만 같은 색을 두 번 발라주게 되면 좀 더 어두워지기도 하고 색감이 더 많이 나기 때문에 일부러 또 같은 색을 더 발라주기도 해요.
뭔가 이 펄이 있는 걸 삼각존에 쓰니까 또 되게 느낌이 오묘한 것 같아요.
쉐딩 요거 여기 이렇게 쓱 하잖아요. 색감이 되게 잘 나와. 이게 아이브로우랑 제가 노즈를 같이 썼잖아요. 그렇게 거기에 써야 되는 용인 것만큼 쉐딩 할 때도 색감이 되게 많이 나오기 때문에 한 번쯤은 이렇게 손에 한번 쓸어주세요. 이렇게 저는 쉐딩 할 때 이렇게 라운드 굴려서 귀 그 턱 여기 많이 턱. 요거 아까 썼던 제일 밝은 베이지 컬러로. 저는 코가 이렇게 긴 편은 아닌데 그 시호쌤이 아까 말한 것처럼 이렇게 여기가 다 해주진 않고 전 살짝 그냥 한번 누르기만 해요. 한번 누르기만 하고 그 다음에 코끝 여기. 그리고 이제 이렇게 하이라이트만 한번 쓱 해주는데 특히 코 볼 쪽에 끝에 여기를 좀 많이 해줘요. 그러면은 콧대가 확실히 살아 보여서 콧볼 쪽에 남은 걸로 한번 두드려주고. 난 블러셔 요즘 해요.
근데 너무 예쁘시더라고요. 원래 대표님 블러셔를 잘 안 하셨거든요.
어렸어. 어릴 때는 블러셔 안 해도 예쁜 줄 알고 볼륨감도 좋았어. 이제 해야 돼요. 크림 블러셔를. 이건 어머 색깔 이쁘다 이거.
너무 예쁜데요? 되게 고급스러운 컬러예요, 색깔이.
살짝 볼 앞쪽에 가볍게 두드려주면 돼요. 많이 묻으면은 가볍게 두드려주고.
색깔 진짜 예뻐요.
많이 하는 것보다는 좀 은은하게. 아까 쓰던 스펀지로 한번 두드려주고 그 밀착되게. 그러면 이게 밀착이 딱 돼가지고 자연스럽게 되게 은은해요. 부담스럽지 않고. 괜찮은 거야.
너무 예쁜데요, 대표님?
이제 입술 해야지, 입술. 입술.
대표님 끝나고 소개팅 가셔야겠는데요?
해줘, 해줘.
<laughs>
너무 어려 보이려고 애쓴 컬러 아니니? 괜찮니?
괜찮은데요, 대표님? 저 이런 컬러 진짜 좋아해요.
이렇게 좀 상큼한 컬러를 전반적으로 한번 발라주고, 저 애쓴 것 같긴 한데 괜찮지 뭐. 애 좀 써도.
아니에요.
에스쁘아의 피네스 컬러, 요게 되게 오래가요. 여기 이런 컬러인데 에스쁘아는 매트예요. 이런 매트한 이런 벨벳 질감인데 이걸 안쪽에다가
벨벳 질감. 너무 예쁜데요?
이렇게 좀 여리여리 어려 보이려고.
대표님 해주세요. 아까처럼 안녕하세요 이거. <laughs>
나 이거 그 안녕하세요 해?
그럼요, 해야죠.
어머, 나 이거 몇 년 만에 해보니. <laughs>
<laughs> 안녕하세요, 수경이라고 해요. 이렇게.
아니, 또 그렇게 얘기해야 돼?
아, 그럼요. 대표님 처음 소개팅 나간 것처럼 이렇게.
처음에 소개팅?
네.
안녕하세요. <laughs>
빨리 안녕하세요, 수경이에요 해주세요 빨리. 아, 안녕하세요, 수경.
안녕하세요, 수경이에요.
<laughs>
<laughs> 그거 아닌 것 같아.
왜요? 왜요? 너무 귀여운데.
소개팅 안 할래, 나.
아, 왜요?
나 혼자가 편한 것 같아. <laughs>
<laughs>
아무튼 이렇게 좀 여리여리 수줍은 소개팅 메이크업을 완성해보았고요. 갑자기 쑥스러워서 뭐 할 말을 잃었어. <laughs> 정신이 나간 것 같아. 오늘 청마 정보도 유익하셨으면 좋아요, 구독하기, 알림 많이 해주세요.
알림.